안녕하십니까. 이어서 충북 소식입니다. 지난달 충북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달보다 소폭 낮아졌습니다. 가파른 물가 상승세가 칠 개월 만에 조금 꺾인 건데요. 하지만 여전히 높은 수치인데다 추석을 앞두고 농산물값이 급등하면서 물가 체감도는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. 첫 소식 진희정 기자입니다.
지난달 충북 소비자 물가가 일 년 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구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던 칠월 물가 상승률보다 조금 낮은 수치입니다. 충북 소비자 물가는 올해 들어 매달 상승폭을 키워왔는데 칠 개월 만에 그 기세가 다소 꺾인 겁니다. 그동안 가파른 물가 상승을 이끌었던 국제 유가가 하락하면서 기름값과 공업제품 상승세가 주춤해진 게 주요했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높은 농산물 가격과 수도, 전기, 가스 등 공공요금이 물가 부담을 키웠습니다. 특히 폭우와 폭염 등 기상악재로 작황이 부진한 과실, 채소류 가격이 크게 뛰었는데요. 가게 구입 빈도가 높은 쉰다섯 개 신선식품은 일 년 전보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이렇다 보니 추석 차례상 차림 비용은 올해 처음 삼십만 원을 넘었습니다. 사라진 명절 대목이 아쉬운 건 파는 쪽이나 사는 쪽 모두 마찬가지입니다.
익질 않아가지고 과일 같은 게 많이 들어오질 않아. 그래서 지금 가격이 천차만별이요. 좋은 거는 완전 비싸고 조금 허, 싼 거는 좀 허름하고.
차례상 보러 나왔는데 네. 평소에 뭐 한 이십만 원 가지고 올해는 한 사십만 원 갖고 부족해요. 안 살 수도 없고 그래요 지금.
정부는 추석 물가 부담을 줄이기 위해 명절 성수품, 농산물 공급을 더 늘리기로 한 상황. 하지만 하반기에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높은 물가 오름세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돼 경기 부담은 여전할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희정입니다.